안녕하세요. 무과금으로 게임하고 있는 바조입니다. 지금 저희가 특수전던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버림받은 자들의 땅, 여기서 이제 1시간씩 할 수가 있잖아요. 그리고 이제 아덴 쪽에서 돌아다니시다 보면은 이런 아이템을 얻으신대요. 날이 빠진 무기. 이 날이 빠진 무기가 3만원씩에 팔려요. 3만원씩에 모아두셨다가 이거 파셔도 아덴 수급에 좀 용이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 날이 빠진 무기 요렇게 지금 따로 돼 있네요. 요렇게 네. 두 개가 표시가 되네. 그래갖고 이런 식으로 판매를 하셔가지고 아데나를 수급을 하시는 것도 좀 추천을 드립니다. 이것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요즘 아데나 때문에 많이 이제 힘들잖아요. 아데나를 구하기도 어렵고, 그러니까 요런 곳들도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 날이 빠진 무기 요거 참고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